허영심은 인간의 본능이라고 생각한다. 남들보다 더 뛰어나기 위해서, 잘 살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발전을 하는 것이 인간이다. 허영심은 옛날부터 존재했다. 우리나라에는 양반이 있고 외국에서는 귀족들이 있었다. 그들은 남들보다 더 뛰어나다는 것을 과시하기 위해서 돈을 쓰고 몸을 치장을 했다. 그리고 일반 백성, 영주민들의 존경과 부러움의 시선을 즐겼다. 이처럼 과거처럼 존재를 했지만 지금은 그것이 더욱더 심해졌다. 그 이유는 에스엔에스의 발달이라고 생각한다. 에스엔에스가 발달하지 않는 시절에는 비교하는 대상이 자신 근처의 사람들이었다. 또한 근처의 사람도 내 사정을 뻔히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았다. 그렇게 된다면 내가 아무리 비싼 명품을 산다 하더라도 주위 사람들은 비웃을 것이다. 겉으로는 축하하겠지만 속으로는 에휴 꼴에 무리를 했네라는 생각이 지배적일 것이다. 그런데 에스엔에스의 발달로 비교하는 대상은 물론 나를 보는 사람들은 매우 넓어졌다. 그 뜻은 나의 사정을 정확하게 아는 사람이 사라졌다는 소리이다. 그저 올려놓은 게시물로 자신을 평가하는 장이 되었다는 소리이다. 그만큼 에스엔에스 상에서는 자신을 고평가하면서 허영심이 가득한 게시물을 올리고 있었다. 사진 한 장을 위해 계속 사진을 찍고 많은 돈을 지출한다. 그리고 그 사진 속에 있는 자신은 언제나 여유롭고 돈이 많고 잘생기고 이뻐야 한다. 한 달은 돈을 모아갈 수 있는 곳을 게시물에서는 일상으로 소개를 했다. 그렇게 외부적인 자신은 화려하지만 내부의 자신은 점점 썩어있는 모습이었다. 그리고 자신보다 잘난 사람들을 비교하면서 자신을 깎아내린다. 혹은 잘난 상대도 자신과 똑같다면 자기 위로를 할 것이다. 단순한 비교는 필요한 일이지만 그 비교가 질투가 되고 강박심을 가지게 된다면 그것은 재앙에 가까웠다. 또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기 위해서는 도 넘은 행동들을 하기도 한다. 관심을 받는 것이 좋아서 그게 돈이 되니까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깎아먹는 행위를 하고 있다. 지금 그런 에스엔에스 중독자나 허영심이 가득한 사람에게는 이 말이 들리지도 않을 것이다. 만약 보더라도 코웃음을 치게 뻔했다. 나는 그런 사람들에게 말하고 싶다. 거짓된 세상에서 나를 꾸미고 사람들을 속여 관심을 받는 게 지금은 좋을 수도 있다. 다만 그것 때문에 자신의 내면도 가꾸지도 못하고 돈을 저축도 하지 못한다면 당신은 그저 백수에 가깝다. 한 달에 에스엔에스 협찬을 몇십만 원을 받으면서 나 잘 나가는 사람이야 라고 자기 위로를 한다면 참으로 불쌍하다. 그만 거짓된 세상에서 나와서 현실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어떨까요? 어느 정도 과장을 할 수는 있지만 그게 완전히 부풀어진 자신이면 그게 과연 나일까요? 이상 자유로운 이야기였습니다.